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솔직한 내돈내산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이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줄 바로 비알레띠 뉴브리카를 소개할 건데요. 이 제품을 직접 사서 사용해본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해볼까 해요. 먼저 이 제품이 눈에 들어온 건 그 디자인 때문이었어요. 비알레띠의 전통적인 모카포트 모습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 뉴브리카는 뭔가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특히 검은색 바디가 주는 그 고급스러움이란 정말 주방 한켠에 두기만 해도 인테리어 효과가 있어요. 이제 사용법을 살펴볼까요? 간단해요. 원두를 갈아서 넣고 물을 적당량 넣은 다음 불에 올려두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아름다운 크레마를 올린 에스프레소가 완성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게 기다림 끝에 나오는 커피 한 잔의 맛은 정말 일품이에요. 이 뉴브리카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 크레마인데요. 바리스타가 내려주는 듯한 입안 가득 퍼지는 풍부한 맛과 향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어요. 한 모금 마셔보면 그 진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 이거 정말 이탈리아의 맛이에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고급 에스프레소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복이죠. 그리고 이 제품의 가격 대비 만족도를 말씀드리자면 정말 가성비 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품질 좋은 커피를 매일 집에서 즐길 수 있으니까요. 커피 애호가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 사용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비알레띠 뉴브리카 직접 사용해보니 정말 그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여러분도 만약 커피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그때까지 커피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안녕!